에, 오늘은 어, 그 끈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어, 어, 그 다섯 가지 끈, 보통 인맥이라고도 하지만 그 끈자가 드러나는 단어로 첫 번째 어, 매끈입니다. 매끈. 그래서 어, 이렇게 세련되게 입고 밝게 웃고 웃고 늘 이렇게 자신감 있는 그 행동으로 매너 있게 행동하는 것, 이게 우리가 살면서 필요한 매끈함이 아닌가라는 첫 번째 그 끈이었고요. 두 번째는 발끈입니다. 어, 어떤 그 어려운 상황일수록 어, 넘어지지 않고 또 넘어지더라도 어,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고 다시 이렇게 일어설 수 있는. 어, 다섯 번째, 그 다섯 번째로 여러분에게 소개할 끈은 따끈입니다. 따끈따끈한 따끈. 네. 음, 계산적인 차가운 사람보다는 좀 털털하고 인간적이고 어, 좀 뭐랄까 좀 인간미가 철철 넘치는 그런 사람이 되자는 이제 얘기로, 좋은 인맥도 쌓고 그다음에 좋은 인맥이 결국 좋은 사랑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좀 두루두루 이렇게 좋은 끈들로 연결이 돼서 회사도 발전하고 또 개인적인 인생도 발전하는 그런 어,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소개드릴 내용은 스티븐 R. 코비의 The Seven Habits of Highly Effective People라고요. 성공하는 사람들 일곱 가지 습관입니다. 이 일곱 가지 습관 중에 네 번째인 그 Think Win-Win이라고 있는데요. 그게 제게는 가장 와닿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. 혼자가 아닌 팀워크로 자신 혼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란 뜻 같고요. 그 다른 사람을 존경함으로써 그 사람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생기게 됩니다. 그리고 혼자만의 이익이 아닌 팀워크로 해서 서로 같이 윈윈을 하고 싶습니다. 그럴 수 있게 저 자신이 더 노력을 하고 자신감을 갖고 나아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